궁금한 건 어, 누구나 지금 조경태 의원이 이 친한계의 자장인 줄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여하튼 간에요. 네네. 의원님께서 어, 받아들이시든 받아들이든 그래서 당연히 어, 조경태 의원이 이렇게 자문하고 후원하는 한동훈 전 대표가 나올 줄 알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이번에는 조 의원님이 한 대표 이번엔 내가 좀 대표해야 될 것 같아. 어, 자기는 한틈 쉬고 내가 나간다. 형이 나간다. 이렇게 된 겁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어, 한동훈 어, 전 대표는 우리 당의 아주 소중한 자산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꼭 이 부분은 좀 어, 인정하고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뭐냐면요. 어, 십이 삼 비상계엄 때 어, 가장 먼저 어, 이거는 위헌적이고 불법적이다라고 강조하신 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한동훈 대표는 어, 저하고는 어쨌든 정치적으로 이분이 가는 방향, 올바른 방향으로 어, 지금 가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하고는 저 정치적 동지로서 어, 저희들은 어, 그렇게 맺어 있다 이래 보고요.
예. 아.
어, 그리고 이분이 출마를 하시든 안 하든 안 하든 저는 그분의 의사는 어, 대단히 존중돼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면 한동훈 전 대표가 출마하면 조경태 의원께서는 출사표는 세웠지만 출마를 접을 수도 있, 있으신 겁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출마하면.
그건 되게 어려운 질문이신데요.
네.
아직까지 그 뭐 우리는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뭐 뭐 한다면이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아, 네, 그거는 아마도 뭐 제가 저 역시도 이제 국민과의 그 약속이지 않습니까?
궁금하니까요. 네. 아.
그 약속을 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아마 동시에 출마를 할 수는 있죠. 근데 아마도 어, 한동훈 대표는 출마할지 안 할지를 매우 많이 고민을 할 것이다.
고민 중에 있다.
저는 이미 출마를 선언했고요, 그죠? 예, 그 차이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말씀은 어, 선뜻 뭐 쉽게 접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지금 출마하시는 것도 충분히 한동훈 전 대표하고는 의논이 되신 거죠?
아니, 저희들이 그런 걸 의논하고 하면은 그 어찌 보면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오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각자의 정치적 영역에서 충분히 생각을 하고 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잠깐만요. 그래도 워낙 지금 외부에서 볼 때는 어, 조 의원님하고 한동훈 전 대표 가까운 걸로 알고 있고 상당히 한동훈 전 대표가 가장 예우하는 정치적 선배님이 조경태 의원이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
네. 제가 이신전심이라는 말이 있죠. 예, 이신전심으로 제가 출마에 대해서 음, 많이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만간에 어, 뭐 좋은 결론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걸 또 괜히 또 시사저널에서 오해를 해가지고 어, 또 이상하게 또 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개인의 정치적 의지나 어떤 개인의 정치적인 그런 의사표명을 또 약간 제한할 수도 있거든요.
어. 예. 예.
그래서 조금은 시간을 좀 두면 좋겠다.
어.
아무튼 어, 결론은 한동훈 대표와 저는 아주 좋은 어, 훌륭한 정치적 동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정치적 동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만 한동훈 전 대표가 라이브 방송에서 어, 지금 물론 이제 출마하신다는 거는 며칠 전에 지금 발표를 하신 상황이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에서 갑자기 제가 그럴 줄 몰랐습니다. 이렇게 또 이야기가 되면 상당히 또 다른 상황이 연출될 수 있고 형 왜 그러십니까? 뭐 이렇게 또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어, 지금 바로 한동훈 전 대표와 어, 전화 연결을 통해서 어, 확인해 보면 좋겠지만 그러긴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한동훈 전 대표가 아마 전화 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당히 네, 소스라치게, 아, 저도 전화번호 가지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드릴까요? 아, 네, 네.
소스라치게 놀라는 조경태 의원의 어, 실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또 어, 제가 한번 간단한 질문 하나 해볼게요. 그러면 한동훈 전 대표가 동반 출마를 한다면 내가 한 전 대표는 꺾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지요?
아니, 누구, 저하고는 뭐 경쟁 상대라는 표현 자체가 좀 적절한 표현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저희들은 이제 동반자의 역할, 정치적 동지의 역할, 그 서로가 같이 함께 커 나가는, 어, 그러면서 이게 커 나간다는 의미가 이기적인 커짐, 커 나감이 아니라 어, 국민들의 뜻에 부합하는, 국민들과 함께 어, 바른 길을 간다는 그런 차원에서 커 나가는 어, 부분에서는 서로가 좋은 방향에서 좀 성장할 수 있는, 성장하는 어, 동지다 이렇게 보고 보면
아하. 예. 아, 동반 출마하더라도 동반 상생하는 그런 형태의 예.
그렇죠. 그리고 우리 당이 좀 더 건강해지려면은 어, 좀 건강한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어, 더 많이 저는 부각이 돼야 되고 어, 그 더 많은 뉴스, 뉴스가 뉴스를 타야 된다 이렇게 보거든요.
아하.
어, 그런 측면에서 어, 저의 출마가 우리 당을 지금까지 침체되어 있는 어, 또 아주 침몰하고 있는 또 죽어가고 있는 우리 당을 좀 되살리는데 마중물 역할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네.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 당이 어, 정말 제대로 된 혁신을 통해서 어, 국민들로부터 어, 다시 부활할 수 있는, 재건할 수 있는 그런 정당, 정통 보수의 정당으로 거듭나는데 어, 저희 쓰임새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물론 이제 한동훈 전 대표에게 직접 어, 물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상황이 그렇게 여의치는 않으니까요. 또 우리 지금 게시판에 어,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건 한동훈 전 대표가 상당히 출마가 유력한 것으로 봤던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고민에 들어간 배경은 뭘까요?
제가 뭐 방송에서 너무 자세하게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어, 좀 하나라도 좀 팁을 하나 좀 주시면 돼요.
너무, 너무 이렇게 좀 더 간절함을 보여, 좀 간절함이 약한데요.
네네. 하나만, 하나만, 하나, 하나만, 하나만 제발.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좀, 어, 걱정하고 우려하는 분들이 좀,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이번 선거는 결국은 내년 지방선거를 또 책임지는 선거고 또 지방선거를 잘못하게 되면 또 내려와야 되는 자리잖아요.
아하.
그러니까 한 대표 입장에서 그렇게 유, 유리한 부분은 아니다.
음.
희생만 또 강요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그 이후에 한동훈 대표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이 좀 상상이 좀 되다 보니까 아끼는 분들 마음에서는 조금은 이번에는 한 템포 조금 늦추면 어떨까 뭐 이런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
아하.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제 의견 묻지는 마시고 제가 좀 그렇다면 만약에 어, 우리 조 의원께서 싫어하시는 만약에 질문인데 만약에 한동훈 전 대표가 출마를 이번에는 좀 접는다면 조경태 의원을 강력하게 응원하고 지원할 가능성은 있는 겁니까?
네. 저는 어떤 누구의 어떤 세력을 얻고 제가 나온 건 아니거든요.
예.
저는 그 국민적 양심, 그 우리 당원들의 양심, 그리고 우리 당이 나아가야 될 미래, 어, 이런 부분을 저는 한번, 어, 이번 당대표 선거를 통해서, 어, 우리 국민들이 어디, 어디까지, 우리 당원들이 어디까지 수용을 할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고 싶거든요.
예. 네.
예, 그리고 제가 막, 어, 뭐 이게 뭐 당대표 하고 싶어서 막 안 달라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음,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던 조경태 어, 당권 도전하는 조경태 의원과 다른 후보들 간의 일 대일 국민의힘 전당대회 미리 보는 월드컵 지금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두 사람을 이야기하면 누가 어, 전당대회에서 이길 것이다 예측을 해주고 어, 경쟁자를 좀 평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경태 대 장동혁.
아니, 왜 그런 걸 질문을 합니까?
네.
그 상대방이 탈락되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아니 뭐 이미 다 기분 지금 나쁘십니다. 네네. 나쁘신 상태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뭐 어, 네.
조경, 조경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장동혁 의원도 출마 가능성이 높은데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어, 출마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어,
예, 왜냐하면 김문수 후보가 나오면 장동혁 의원은 나오기가 나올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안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신다.
나와도 뭐 관계없고요.
예.
어, 네네네.
자, 그 다음입니다. 조경태 대 장성민.
이 대본이 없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조경태 대 장성민.
네. 네, 어쨌든 그 장성민 그 전 의원도 되게 훌륭하신 분이기 때문에 어 저는 어 그분이 진다 이렇게 봅니다.
네. 어허. <laughs> 훌륭하신 분이기 때문에 진다. 네. 점점 점점 손에 땀을 쥡니다. 이번에는 조경태 대 나경원.
아, 나경원 의원은 오늘 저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예.
시사저널이 아마 시청률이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마 출마를 안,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네.
아니, 한때는 나경원 의원하고도 상당히 가까우셨잖아요.
제가 그분 선거 때 많이 도와드렸죠.
자장 역할도 하시기도 했었잖아요.
제가 자꾸 자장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어쨌든 최다선이니까 그런 표현.
네. 예, 예, 예.
어쨌든 제가 많이 도와드렸죠. 그래서 이번에는 나를 도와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니까요. 와.
그 육선의 힘 아닙니까? 박수 한번 치십시오.
네.
근데 문제는, 문제는 뭐 제가 표가 있습니까?
박수를 강요, 네.
라는까지 여기까지 팩트입니다. 예, 그래서 그래도 도와, 도와라 이야기했습니다.
예.
예.
자, 요 부분은 이제 쉽지 않는 그런 대진표 이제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조경태 대 안철수.
그분 아까 제가 평가를 했으니까 좀 스킵하시죠.
아니, 그래도요. 지금 왜냐면 칼을 빼들었다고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칼을 빼든 안철수.
음, 그분,
같은 또 부산입니다. 잠깐만요. 안철수 의원은 부산고등학교인데 제가 알기로는, 자, 조경태 의원은 어딥니까?
아, 저는 경남고등학교입니다.
경남고등학교. 자, 이대호와 추신수의 대결입니다. 추신수와 이대호의 대결입니다.
이대, 이대호가 이깁니다. 이대호가. 예, 이대호가 잘하죠.
아, 네.
예, 부산에서 이대호가 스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긴다.
하여튼 아니 자꾸 이 오해의 소지가 많을 것 같은데.
예.
네, 네.
자, 이번에는 아니, 그건 아니고요.
어, 일, 어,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면 안 되는데. 네, 네.
네. 그래도 좀 적나라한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서 그냥 뻔한 대답들은 너무 식상하거든요.
네, 네. 네.
자, 야, 이건 어떻게 대답을 하실까요? 조경태 대 김문수.
글쎄요, 이제 당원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준석, 그, 어, 한동훈 이, 이러한 그 구도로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좀 흥미로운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예. 아,
예. 그래서 우리가 아마 당원들께서 굉장히 좀 역동적인 이번에는 좀 어, 생각들을 할 것이다.
예.
왜냐하면 변화하지 않으면은 그 나물이 그 밥이 되면은 어, 결국은 우리 당은 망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개구리가 어, 물이 끓는지도 모르고 서서히 온도를 올리면 그 타 죽잖아요.
아, 죽는 줄도 모르고.
예, 고사합니다. 네, 그런 어떤 형국에 있다는 그 위기감을 당원들이 말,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어, 우리 당을 어, 정말 환골탈태시킬 수 있는 제대로 된 어, 혁신을 통해서 전혀 새로운 정말 국민의 그 힘이라는 그 당명에 부합될 수 있는 어, 그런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인물이 누굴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오십칠 세의 육선 의원과 또 그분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음. 예. 예. 일흔이 넘지 않으십니까?
예, 그 분하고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뭐 저한테, 저한테 기회를 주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잖아요.
네네. 예. 어, 이걸 여쭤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육선 의원이시긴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나이가 많지는 않으십니다.
예, 육십팔 년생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깜짝 놀라시는데 육선 의원이면 당연히 주호영 의원이 같은 육선 의원이에요.
예.
주호영 의원이 몇 년생이신가요?
연세가 많으셔서 잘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육십팔 년생이신 거죠.
그래서 어,
저하고도 지금 몇 살 차이가 아닙니다.
배 소장님 저보다 나이가 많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당원들께서 어, 민주당이 갖지 못한 그 무기거든요, 일종의.
네. 예. 예.
민주당의 육선 의원도 보면 나이가 다 육십이 넘었잖아요.
아.
그렇다 육선 의원 두 분이 계시거든요. 추미애 의원하고 조정식 의원이 계시는데, 근데 제가 국민의힘의 최연소지 않습니까?
예. 오십 대입니다.
예, 그렇다면은 한번 좀 내세울 볼 만한 상품은 아닌가.
네.
그동안에 많이 이렇게 어, 뭐 일부 염려하는 그 인지도 면에서 약간 어, 숨겨져 있었다면 이제 이 상품을 한번 좀 서서 어, 그걸 한번 어, 당을 좀 제대로 바꾸는데 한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물론 그 선택은, 선택은 저는 오롯이 어, 당원들이 판단하고 해야 될 문제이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예.
네.